임마누엘 칸트의 순수이성, 순수, 임마누엘 칸트의 순수이성비판 중에서 아, 개념을 좀 정리해야 될 시간이어가지고 그 개념을 한번 알아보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떤 순수 오성 개념을 발견하는 실마리 제일 절 오성의 논리적 사용 일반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앞으로 이제 읽는 내용 중에는 보통 이제 어떤 단어를, 단어에 대한 정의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의를 이해하고 나야 이 임마누엘 칸트가 지금 진행하고자 하는 그런 말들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임마누엘 칸트 스스로가 어, 이야기하는 자기가 쓰는 지금 용어를 어떻게 지금 쓰고 있는지 이 책을 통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일단은 읽어보겠습니다. 어, 오성은 앞에서 비감성적인 인식 능력으로서 다만 소극적으로 설명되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오성은 비감성적인 인식 능력, 이 말은 결국 어, 인간의 오감이 있죠. 오감, 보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어, 코로 맡고, 입으로, 입, 입으로 음식 맛을 느끼고, 어, 피부로 촉감 느끼는 그 다섯, 예, 그, 그것이 이제 감성이라고 하는데, 이, 그걸 통해서 인식하는 능력으로서 다만 소극적으로 설명이 되었다. 이 말은 결국 이제 비감성, 그러니까 오감이 아닌 다른 느끼는 감각, 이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감성을 떠나서는 어떠한 직관도 받아들일 수 없으므로, 그 말이 그 말이죠. 감성, 그러니까 느낄 감자예요. 느, 느끼, 느껴서 깨닫는다는 거예요. 그 말이 곧 직관이란 말이나 똑같아요. 받아들일 수 없으므로 오성은 직관의 능력이 아니다. 결국 이제 오성은 몸으로 느끼는 것과 다른 능력이라는 거예요. 직, 그러면 직관 외에, 그러니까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 외에 다른 인식 방법으로는 개념을 통하는 경우가 있을 뿐이다. 그러니까 어, 사, 사유로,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으로 어, 개념화하는 능력을 이제 말하고 있어요. 최소한의 인간의 오성 인식은 개념에 의한 인식으로 어, 추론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몸으로 느끼는 것 말고 인식하는 것은 생각하는 것으로서 하는 건데, 그것은 하나의 이제 개념화 시킨다는 게 개념화. 예, 개념화. 그러니까 개념이라는 것은 하나의 어떤 사물을 생각할 때 그것을 말로 표현해서 정리하는 거죠. 정리하고 정의하는 그런 어떤 체계로 되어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추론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직관은 감성적인 것으로서 촉발에 의해 발생한다. 이 말은 결국 뭐냐면 이 촉발된다는 것은 직관은 몸으로 느끼는 거기 때문에 수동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도 그냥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 눈앞에 파리가 한 마리가 지금 얼쩡거리고 있다면 나는 파리를 보고 싶지 않아도 그 파리가 내 눈앞에 있기 때문에 보이는 것이 촉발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수, 수동적이라는 거죠. 그냥 느껴져 버린다는 거죠. 그러네 개념의 기능에 의해서, 이 개념은 근데 개념은 기능에 의해서 발생한다. 이 말은 결국 뭐냐면 어, 판단 기능이에요. 이제 읽어보다 보면 지금 이 개념이라는 것은 뭔가를 말로써 정리하고 정의시키는 그런 기능인데, 그 기능은 나중에 보면 이것을 판단 기능이라고 말을 해요. 한편 내가 기능이라고 말하는 것은 여러 표상을 공통된 하나의 표상 아래 모아 질서를 주는 작용의 통일성을 말한다. 따라서 개념은 사유의 자발성을 기초, 기초하며 이것은 마치 감성적 직관이 인상의 감수성에 기초를 두는 것과 같다. 오성은 개념에 의해 판단하는 이외에는 달리 또 개념을 사용할 수가 없다. 다만 직관 이외에는 어떠한 표상도 직접적으로 어, 또 읽어볼 텐데, 결국 이제 판단 기능이라는 것은 결국 어, 우리 내면에 어, A, B, C, D의 어떤 어떤 큰 음, 뭔가를 분류하는 어떤 체계가 있는데, 그 분류를 체계 안에 내가 어떠한 사물을 보면 이 사물을 그 분류 체계로 넣으려는 기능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모, 어, 모든 사물에는 만약에 뭐 동물이 A라는 A를 동물이라고 하고요. B는 식물이라고 하죠. 뭐 C는 뭐 광물, 뭐 D는 뭐 다른 것, 이런 식으로 큰 어떤 어, 분류 체계가 있다면, 내가 한 어, 뭐 토끼를 봤어요. 만약에 토끼. 토끼를 보면 자연적으로 우리는 이 토끼를 어디 쪽으로 분류하려고 그러냐면 이 동물 쪽으로 분류하려고 하는 그런 판단의 기능이 작동된다 이 말이죠. 토끼를 보면서 뭐 식물로 분류하려고 하는 그런 기능은 우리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기능을 말한다.
어, 직접적으로 음, 대상에 관계할 수 없으므로 개념은 결코 직접적으로는 대상에 관계하지 않으며 대상에 대한 어떠한 어, 표상에 관계할 뿐이다. 그러니까 어, 제가 이 그림을 그려놨는데 이 그림 이야기가 좀 어려울 텐데 한번 또 반복해서 한번 알아보세요. 우리 외부예요. 이, 이 부분은 지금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외부예요. 외부. 우리의 외부. 외부에 어떤 대상이 있겠죠. 근데 이 외부 이쪽으로는, 오른쪽으로는 우리의 내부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내부에는 우리 이제 어떤 감각작용을 할 수 있는 오감이 있겠죠. 오감, 오감이 이렇게 우리가 우리를 예, 둘러싸고 있죠. 그래서 이 오감을 통해서 이 대상을 보거나 듣거나 맡거나 내, 맛을 보거나 느끼거나 이렇게 돼서 인식을 하는데, 그 인식해서 들어와 버리면 그것이 안에 우리 안에는 표상을 만들어내요. 이것이 무엇일까라는 표상을 만들어내고, 이 표상을 만들어내는 그것으로는 이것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우리 안에 하나의 관념화되어 있는, 그러니까 하나의 개념화되어 있는 어떠한 형식이 있어요. 그것이 와서 이걸 이렇게 갖다 와서 이것이 무엇일까를 이렇게 이렇게 어, 합치해 보는 거죠. 합치. 그러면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아, 좀 이게 어렵지만 그래도 한번 읽어보죠. 판단이란 대상에 대한 간접적인 인식, 곧 대상에 관한 표상의 표상이다. 그러니까 대상이 오면 표상으로 남아있다겠죠. 예. 그래서 근데 이 표상은 우리가 아까 판단이라는 것은 하나의 어떤 분류 체계로 그것을 끌어가려고 하는 어떤 기능이라겠죠. 그래서 대상에 대한 표상의 표상이다. 그러니까 대상에 대한 표상을 표상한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그 표상을 어디론가 어, 분류해서 나가려고 한다, 이런 얘기죠. 자, 개개의 판단에는 많은 개념에 어, 통용하는 개념이 있으며 그것은 이들 개념 중에 주어진 표상, 어, 직접적으로 대상에 관계하는 표상을 포함하는 개념들이다. 가령 모든 물체는 가분적이다 하는 판단에서 가분적이라는 개념은 그 밖에 다른 개념에 관계하고 있으나 여기서는 특별히 물체라는 개념에 관계되며 이 개념에는 우리에게 나타나는 어떠한 현상에 관계하고 있다.
자, 이러한 대상은 가분할성이라는 개념에 의해 간접적으로 표상된다. 따라서 판단은 모든 표상들을 통일하는 기능이다. 예, 판단이라는 것은 모든 표상을 통일한다는 것은 결국 무엇이 어떤 동일, 동일성, 그 다음에 차이성을 통해서 통일하거나 분할하는, 어딘가에 좀 편입시켜서 넣으려 하는 어떤 그런 것을 또 판단이라 생각하는 거죠. 다시 말해 대상이 인식되려면 지, 직접적인 표상이 아니라, 직접적인 인식이 되면 직접적인 표상은 결국 어, 직관이죠. 직관 아니라 어, 이들과 많은 표상을 상호 포괄하는 보다 고차적인 표상이 사용되며 많은 음, 가능한 인식이 이것에 의해 하나의 인식으로 총괄된다. 우리는 오성의 작용을 판단에 귀착시킬 수 있으므로 오성은 일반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이라 생각할 수 있다. 그러니까 칸트는 오성을 사- 말할 때 이런 이렇게 정의해요. 오성은 일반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이다. 이 말은 결국 뭔가를 인식할 때 그 인식을 어느 한 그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뭔가를 이렇게 볼 뭔가를 봤다면 이것이 어떤 구분해서 통일해 어, 어디에 통일하거나 분할하거나 이런 어떤 그런 기능을 하는 활동을 하나의 오성이다. 이렇게 이제 어, 보는 거죠. 왜냐하면 오성은 사유하는 능력이다. 그, 그러니까 사유하는 능력이라는 것은 결국 인식하는 능력인데 그 인식은이라는 것은 판단하는 것이고 그 판단이라는 것은 뭔가를 통일하는 기능이다라는 거죠. 개념은 가능한 판단의 서술어로서 아직 규정되어 있지 않는 대상에 대한 표상에 관계한다. 결국 이 말은 뭐냐면 개념은 가능한 판단에서 어, 수로라, 수, 수로다 이 말은 결국 개념한다는 것은 결국 어, 뭔가를 언어화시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생각하는 무엇인가는 결국 개념한다 이 말은 결, 그, 어, 표상된 것은 표상일 뿐이지만 개념한다는 것은 표상을 언어화시킨 거예요. 그러므로 물체라는 개념은 그 개념에 의해 인식되는 어떤 것, 예컨대 금속을 의미한다. 개념이 개념이 될 수 있는 이유는 그것에 다른 표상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인데 이들 표상들에 의해 대상들에 관, 관여할 수 있다. 따라서 물체라는 개념은 가능한 판단, 예를 들면 금속은 모두 물체이다 라는 판단에 대한 술어가 된다. 만일 우리가 판단에서 통일의 기능을 완전히 제시할 수 있다면 오성의 모든 기능을 남김없이 찾아낼 수 있다. 이런 일이 쉽게 성취될 수 있다는 것을 있다는 것을 다음 절에서 명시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제가 또 나름대로 정리해 봤습니다만은 이 개념이라는 것은 별개의 것이지만 이게 별개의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의 표상은 그것과 다른 것의 표상들과 유사한 것이 있기에 개념은 다른 개념으로서 개념시킬 수 있다. 자, 이 말은 결국 그 표상들, 나타난 표상들은 다른, 각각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개념을 우리가 만들 수 있고 그 기능을 우리는 판단 개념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어, 이 지금 오늘 읽어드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또 궁금하시면 더 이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을 통해서 이 칸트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지, 어, 더 알아보도록 하죠.